이거는 다음 보스에 맞춰서 할 수도 있겠다. 그럼. 그리고 평소엔 이런 거 사역마 위력이라든가 요런 걸 끼면 되겠고, 육체의 속도를 이 순간에 높인다. 그리고 보스에 맞춰서 이런 걸 맞추면 좋을 것 같고. 오, 신기하네. 그럼 나 뭐하지? 그러면은 일반 공격 속도 증가가 나을 것 같은데. 요걸 하자. 일단 이런 것들은 공략을 아는 사람들이나 막 실패하고 다시 갈 때, 그럴 때는 쓰겠는데 보통은 모르면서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일단 이게 나을 것 같은데.
こ れにしようかな。うーん。
선택. 이렇게 하고 나가면 돼?
その本は貸しているだけだ。
반드시 반납하도록. 빌렸습니다. 일반 공격 속도가 좀 빨라진 느낌이 안 들긴 하지만 그렇다 하네요.
ねえ、オーデ ィ。
근데 빌린 거 맞아?
この城にある列車に乗っ て
열차에 타보고 싶은데.
あんなものに乗り、
みたい わ。
타보고 싶어.
駅のゲートを 通過するには 証明板が必要だ。
게이트를 통과하려면 증명판이 필요하지. 오, 줄 수 있대.
本当？
다시 말 걸기 잘했다.
だが、これ をお前の。
네 얼굴이 찍힌 사진이 필요하다.
写真って何？
아, 이게 그 마을에서 사진 찍는 거에 대한 떡밥이 이때 풀리는구나. 그래서 그게 있어야 되네.
そうか。人の世には まだ写真がなかったな。
세상에는 사진이 없었군. 진보된 기술을 보유하고 있겠지. 교회의 인물에게 물어보거라 라고 하는데, 안 그래도 그 재료를 찾고 있었죠 우리가.
今日、
대여가 돼 있는 상태 맞네.
その本は貸
오케이. 청화은이란 아이템을 얻어오면은 그걸 찍어주겠다 라고 했었는데, 저 틈새를 들어가는 스킬은 언제 받을까? 이거. 이렇게 떴을 때 딱 슬라이딩을, 잠깐만, 한 거 같은데? 아니네. 어쨌든 저 아이템을 받아야 될 텐데 언제 받을까? 워프? 그렇다면은 잠깐만, 이것도 설마? 안 되네. 여기선? 안 되고. 저기도 딱 슬라이딩해서 특정 원하는 장소로 미끄러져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얻으면은 되는 것 같고요. 자, 세이브를 하고 가는 게 좋겠지만 안 하고 가겠습니다. 아, 저기 하얀 옷을 입은 거였구나. 난 살인 줄 알았는데 별거 아니었네.
権限せよ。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잠깐만, 이거 내 나갈 땐 절로 가야 돼? 내 차가 없어졌는데 워프해서 나가는 거야 지금 나보고? 나 일로 가고 싶은데. 아, 젠장이네.
権限せよ。
쓸데없이 성우가 귀여워. 아, 더블 점프 지나가진다고요? 진짜?
権限せよ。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이거 될 것 같지 않은데? 아, 되네? 야, 높네? 생각보다. 근데 저 위에도 맵이 있거든요? 저길 가려면은, 오, 깜짝이야. 이게 뜨나? 혹시? 아니네.
저건 또 뭐야? 저기는 아무리 봐도 왼쪽에서 오는 것 같죠? 저거는 나중에 합시다, 나중에. 왼쪽 또는 위에서. 아, 위에선가 보다.
権限せ よ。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위에서 갈 수 있는 것처럼 보인다. 여기서. 아니네, 여긴 또 막혀있는. 오, 이런 장치였어. 아, 이런 장치였어? 근데 여기 온대잖아. 오는 왔었기 때문에 몰랐던 건가? 자, 위로 갈 수 없네요. 이건 그냥 나중에 오자. 슬라이딩 스킬을 얻은 다음에 오는 데 같아. 자, 그렇다면 여기 중에서 안 간 데가 있는지 좀 찾아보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는 보물상자, 이거 2단 점프 없어가지고 못 먹은 것들 다 먹어야 되고, 여기는 아까 그 슬라이딩이었고, 여기도 안 되고, 그렇다는 건 이렇게 삥 돌아서 여기 한번 여기 한번 본 다음에 요렇게 가야겠네. 한참 가야 되는데? 어허, 넓구만. 네, 더 올라가라고요? 돌아가고 싶은데? 알겠습니다. 더 올라가라고 하니까 한번 올라가 보죠. 슬라이딩! 그러면 저쪽 길인가? 애초에 이쪽은 다 보고 왔는데. 그래, 가자. 돌아가, 돌아가.
権限せよ。
다 봤어.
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쌍용의 탑이요? 이것도 다른 탑이었어? <laughs> 자, 아무튼 밑에 있는 템을 수거하고 올라면은 이쪽으로 나가서 이쪽 가서 이쪽으로 넘어간 다음에 이 문 타고 뺑 돌아서 일로 가다가 여기서 한번 세이브하자. 아, 세이브할 때 됐지. 세이브하고 가자, 가자, 가자. 이제는 훈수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뭔가 추천이나 팁 같은 건 괜찮은데 이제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아까는 길막힘이 한 1시간 가까이 계속됐었기 때문에
権限せよ。
고래서 힘들었는데, 사진 되게 호쾌한데? 제작자들인가? 자, 여기는 위에 상자 하나 있네요. 아하, 이 자식 이거. 어우, 야, 너무, 너무 막 맞고 있나, 나?
権限せよ。権限せよ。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너무 할 거 다 했다고 막 맞나? 여기서 한 대, 여기서 두 개 올라가고, 가시잖아. 잠깐만.
어? 되나? 안 되지. 가시를 지나와야 된단 말이야? 아, 뭘 또 줘. 뭐 이런 걸 다. 안 줘도 돼. 듀라해머 헤드를 소환한다. 아니야, 필요 없어. 저거 뭐 슬라이딩을 해야 되나 저거? 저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와, 씨, 저거 개무서운데? 수강? 아, 안 되는데? 뭐야? 여긴 닿나? 여긴 안 닿는데? 태엽에 끼일 기세로 가야 된다고?
権限せよ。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슬라이딩 한번 해볼게요, 저기서. 안 될 것 같긴 한데. 되잖아. 진짜로 슬라이딩이 답이잖아. 참고로 저는 채팅을 보고 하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権限 せよ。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아시다시피 채팅은 5초에서 10초 뒤에 올라오기 때문에 화면이라 해야지. 제가 스스로 생각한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무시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차는구나, 결국엔. 그러면은 잠깐만요. 이 옆면에서 따로 어떻게 갈 수 있는 길이 있어 보이는데 없네. 저 밑에 열심히 연습 중. 아, 우와, 떨어져 상관없구나. 따라오지 마세요. 이쪽, 아, 야야야, 아, 오, 야야야야야. 야, 야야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오케이. 여기서 독약. 자, 더 위층까지 왔어요? 보스 한 마리 더 있나? 왠지 그럴 것 같은데? 여기에 사파이어. 뭐야, 이쪽 뚫려 있는 거 아니지? 그러면은 딴 길을 또 찾아야 되는데 아래로 가도 되나? 나 이거 떨어졌을 때 다시 아까 그 탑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무서워서 내려가질 못하겠네. 아, 저기 또 상자 하나. 아, 참 진짜. 아, 뭐야, 두 개. 이 탑 미친 것 같아. 상자 너무 많어. 저기 저 개구리들.
権限せよ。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한 방에 안 죽네 얘네들은. 포이즌 걸렸고요. 오늘 현황은 절대 무리. 동내성이 상승한다. 지금까지 나오던 개구리들처럼 한 방에 죽는 개구리가 아니었네요. 여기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잘만 걸치면?
개구리를 막 끌고 다니네. 오, 뭐야, BGM 갑자기 왜 바뀌어? 무섭게. 오씨. 날파리도 있고. 어우, 야, 이거 따라와. Level up? 잠깐만, 나 HP 74야. 어우, 와우. 비스트 가드, 늑대인간이 전방을 가드해준다. <laughs> 가드 스킬이네, 이거? 아, 날파리 너무 많다. 독 걸렸다, 독. 나 회복하지 않으면 나 죽어. 해독약 일단 먹고, 포션도 먹고. 하나, 둘, 세 개. 이건 또 안 써볼 수가 없지. 어디 보자. 늑대인간, 늑대인간. 이름 뭐였죠? 여기 이쪽 계열이 아니네? 이쪽인가? 비스트 가드. 이쪽이야? 이러면은 전투에도 쓸만하잖아. 홀터랑 같이 쓸 수 있는 거잖아, 이럼. 써볼까? 뭐야. <laughs> 이상하잖아.
権限せよ。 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아우, 야야. 이상한 스킬이잖아. 일단 다음 세이브터가 나오면 거기까지 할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왼쪽 길과 오른쪽 길. 길은 모름. 상자다. 아, 슬라이딩. 과자 조리법. 조리법 아니, 조리법. 그리고, 아, 저기 HP max 있어. 아, 저건 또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건 반대편일 것 같다. 상식적으로 볼 때 반대편에서 삥 돌면서 가는 거겠지, 아마? 근데 그러다 떨어질 것 같은데 저기 개 무서운데, 여기? 너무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맵이? 아, 우와, 우와, 어디야, 여기? 다행이네. <laughs> 다행이네. 완전 탑을 벗어나는 그런 데까진 아니어서 다행이네. 와, 탑 진짜 던드 느낌 나게 만들었어. 여기서 일단 저 사이 같은데? 저 태엽 두 개 밟고 저 사이? 뭐야. 깜짝이야, 씨. 아, 나 해독제 계속 쓰게 만드네.
権限せよ。
오지 마세요. 오지 마루요. 아, 뭐야. Summon bug. 자신의 주변에, 아, 왜 이렇게 소환이 많어. 안 부를 거야. 부르기 싫어. 잠깐, 이거 맵 좀 잠깐만 다시 보자. 내려가서 태엽 밟고 저 사이로 쏙쏙. 오케이. 거기가 길인 것 같다. 여기서 내려가서 태엽 밟고 일로 가서 여기서 기다리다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여기가 피메가, 아이씨.
좋습니다. 일단 대충 길을 알겠어요. 저기가 HP max 올린 아이템 있는 곳일 거야. 아, 더 빨리 달릴 수 없나? 아우씨. 독은 안 걸렸다 그래도. 여기서 내려가서 여긴데 됐다 됐다 됐다. 아, 됐어 됐어. 눈치 못 챘나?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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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내가 다가오는 걸 눈치를 못 챘구나. 자, HPX 아이템을 먹으면은 이렇게 피가 다 차기 때문에 또 굉장히 좋죠. 그리고 저 위는 단순히 그냥 함정이겠지? 낑기는 거? 함정은 조심하고 이쪽으로 왔던 길로 다시 나갈 수 있으면 베스트지. 오케이. 그리고 저기서 오른쪽 길이 아유씨, 맞는 것 같긴 한데 일단 가야 될 만한 데가 저는 왼쪽 길 조금만 더 이쪽 가서 이쪽 가고 이쪽에서 태엽을 탈 수 있었으니까 이쪽에서 태엽을 탄다고 칠 때 일로 못 올라가나? 그럼 이쪽에서 못 가나? 네, 갔던 건 알지. 근데 이쪽 라인에 또 보물상자가 있을까봐 그러는 거죠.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잘만 걸치면 될 것 같은데. 잘 걸쳐서 될 것 같은데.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 포기합시다. 가자. 자, 오른쪽 라인으로 갑시다. 가자 가자. 아, 저 뭐 있는 것 같은데. 잘하면 타집니다. 아, 또 계속 할 수밖에 없게 만드네. 잘하면 타진다고 하네요. 일단 이쪽에서 올라가는 게 더 쉽긴 한데 당연히. 됐다. 아, 이쪽이네 애초에. 그러면은 다음 태엽은 이쪽, 이쪽, 그 다음 이쪽, 안 돼. 이쪽. 그냥 바로, 바로, 오케이. 바로 타고 됐다. 아이고. MP max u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 뒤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죠? 오케이. 저기 몹도 보이네. 이쪽에서 바로 넘어가서 이쪽 거 타고 넘어가는 게 더 쉽겠다. 저쪽으로 갈 때. 애초에 여기가 길인가 봐. 이쪽. 이러면 또 밑에도 아이템이 하나 있겠지? 아우, 야, 쫄리잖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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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안 돼. 이럴 것 같더라. 이럴 것 같았어, 이씨. 아, 나 이럴 것 같은 기분이 느껴졌어.
権限せ よ。
아, 나 진짜.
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아, 진짜 짜증나는 맵이네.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쪽으로 가서 이걸 또 그냥 딱 밟고 바로 뛰면 안 되고 좀 가서 오른쪽으로 최대한 간 다음에 떨어질락 말락 할 때 점프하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아우 짜증나. 타이밍 잡기 완전 짜증나게 해놨네. 그리고 여기 바로 탈 수 있었네. 어어, 야, 자, 찡길 뻔했잖아. 와, 나 이게 손가락 너무 아픈데? <laughs> 손가락 아파. 이게 나도 모르게 힘을 주니까 손가락이. 자, 여기서부터 잘해야 돼. 아, 뭐야. 야, 여긴 또 뭐야. 와, 아, 내 손가락. 그것도 타이밍 다 맞춰야 되고. 아우, 야야야야야, 이건 또 뭐야. <laughs> 아, 왜 거기서 낑기는데. 아, 나 진짜. 왜 갑자기 거기서 낑기니. 안 돼! 우와, 우와, 방심했다. 아, 하나를 딱 밟고 넘어가서 안심한 뒤에 방심했다. 아, 여기서 일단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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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기서 떨어졌으면 큰일 났다. 저기서 한 번 더 떨어졌으면은 진짜 큰일이었는데. 자, 가보자. 아, 야, 자, 야, 아, 잘해. 아우, 아우, 씨. 저 상자 뭔 상자지? 저기서 나온 템 뭐예요? 와, 씨, 진짜, 씨, 아우, 와, 씨. 아우, 빡쳐. 아우, 진짜. 저 내용물 뭐지, 저거? 사람 빡 돌게 하네, 저거. 포기, 아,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그럼. 그러면은 진짜 한 번만 더 해보고 그냥 들어갈게요. 장난감? 아, 이기 어검수를 쓰는 검? 아, 그러니까 무기네? 무기. 알겠습니다. 갖고 싶은데? 해독제 한 개. <laughs> 해독제 한 개면은 <clears throat> 게임사에 항의합니다. 이런 데는 널널해. 여기까지도. 근데 여기서부터 슬슬 멀고 여기가 최종적으로 와 <laughs> 카르노 리뷰크. 와, 진짜 뭐야 이거. 그래서 카르노 뭐? 내장된 증기기관으로부터 날카로운 참격을 펼칠 수 있게 된 대검. 대검. 이게 공격력 39잖아. 지금까지 나오던 무기들이랑은 엄연히 공격력이 확 다른데? 그나마 이게 29. 성장한 마검, 블러드 브링어. 이것도 쓰고 싶다. 성장을 한다 그러니까 이것도 쓰고 싶네. 어쨌든 저거 제외하고는 39짜리인데? 써볼까? 우와, 멋있는데? 멋은 있는데 좀 가까이서 보자. 요런 데서. 야, 예, 잠깐만, 잠깐만. 바꿔, 바꿔. 어쨌든 요런 무기네요. 예. 요런 무기고요. 나 저 마검 쓰고 싶다.
権限せよ。
가자.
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빨리 빨리 세이브 포인트까지 가자. 아, 힘들다. 쿠라에 먹어라, 받아라, 루비 은. 그리고 저기 올라가는 데가 있네요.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이놈들아. 잠깐, 나 다시 리필해야 되는데. 쉴드.
権限せよ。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아우야, 폴터가이스트의 해골병사. 방패 저거 뭐야? 가드, 가드, 가드. 뒤로 돌아가야 되나? 뒤로 이렇게 돌아가서 때리면 된다. 얘도 2호네? 아, 이러면은 저놈도 죽을 때마다 목소리 끝까지 다 들어야 되잖아. 큰일 났네. 목소리 듣다 죽으면 어떡하지? 자, 여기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어? 보물상자? 특수효과 탄 제작법. 총 안 써. 엘리베이터? 그럼 왼쪽이 세이브?
権限せよ。
아, 그런가? 그 몬스터인가? 퀘스트? 그러네. 쉴드 아웃사이더네. 이거, 아, 5마리 잡아야 돼? 많이 잡아야 되네. 일단 왼쪽부터. 마검 레벨업 했고. 아, 워프네. 아, 이 타이밍에서 워프를 해서 돌아간다. 그러면은 이거 지금 시간도 늦었고 하니까 이거를 쉴드 아웃사이더를 5마리 채워서 돌아가자.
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権限せよ。我であり我。
여기서 얘를 채워서 돌아가는 거야. <laughs> 얘 어떻게 보면 개멍청한데?
権限せよ。我であり我でない。
뒤로 가서 때리면 죽는다. 좀 불쌍한데? 바보 아니야?
権限せよ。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laughs> 좋습니다. 자, 다 채웠으니까 갈게요. 이제 마을 퀘스트 수행하러. 와, 맵 많이 밝혔다. 야, 이거 풀탐 얼마나 되지? 아니면 워프를 찾았으니까 그냥 진행하다가 좀 쫄리거나 한번 점검하러 뭐 전송석을 쓴다든가 뭐 그런 것도 괜찮고. 지금 얘 계속 방치하고 있는데 회수는 하자.
収穫できたよ。
자, 받았고 쌀 10개 그리고 퀘스트를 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받을 수 있어.
何か要件。
私が集めた化け物の情報は こんなところ だね。
뭐야, 새로, 아, 또 원수가 생겼어? 에드워드의 원수는 끝냈는데
よくやって。
근데 새로, 아니
何か要件はある？
私が集 めた化け物 の情報はこんなところだね。
원수를 갚으려면 한 번에 하지. 굴뚝 청소부, 목사, 친구. 아, 친구는 이해가 된다. 근데 왜 이런 애들 원수를 왜 갚는 거야 대체?
この仕事は煙突掃除のダリオの弔い。ぶっ殺しておくれ。
아니, <laughs> 이상한 아주머니세.
何か要件。
私が集めたこの仕事は牧師のトレ。
핵 인싸인가?
ぶっ殺しておくれ。
아, 뭐 이렇게 원수를 자꾸 갚아달래 <laughs> 자꾸.
何か要。
私が集めたこの仕事はぶっ殺しておくれ。
자, 이렇게 퀘스트를 3개 더 받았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세이브하러 왔죠? 세이브하러 갑시다. 세이브하러 왔으면 세이브를 해야지. 혹시 폴터가이스트
宣言せよ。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こんな、さあ今日はどうする？
강화할 게 있는지 잠깐 볼게요. 된다. 하나 더 할까? 원래부터 됐었긴 했었지. 근데 이런 거 강화하면 뭐가 되는 거지? 시간이 늘어나나? 아니, 그니까 마나를 소모하는 양이 줄어드나? 이런 거 강화하면 소모량이 줄어드는 막 그런 거겠죠? Sword mastery 이런 걸 올리고 싶은데 나는. 그 다음에 summon dura hammer head 이런 거 마지막에 얻은 거고. 자, 현재로서 제일 많이 쓰는 건 이거니까 이걸 강화하겠습니다.
これにしようかな。
아, 사진! 네.
何かあったら。
고템을 얻은 일은 없기 때문에 아마 안 될 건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가보긴 할게요. 가보고 끄자. 네, 액션 증가니까 뭡니까? 뭐 옷이 조금씩 옷의 면적이, 천의 면적이 줄어든다든가. 하나 더 올릴까요? 다른 걸 위해서. 또 초반용 shard니까 혹시 몰라서 제 여분을 하나씩 두는 건데 하나 더 올릴까?
そうだ、集荷銀を探してこな。
취하은을 아직 못 얻었다 라는 거.
いらっしゃい。
얘는 이제 바뀌었네?
어쨌든 취향은 아직 못 찾았고요. 아, 폴터가이스트를 후반까지 쓴다고? 좋은데?
さて、何を錬成する？
연성이 아니고 조리 목록에 새로 생긴 것들은 요런 거밖에 없다. 필요 없겠고, shard 강화, 어시스트 하나 더.
これにし よう かな。
최강 액자. 이러면 몇 개나 풀강이 됐나 보다. 아닌가? 재료가 없나? 아, 재료가 없네요. 풀강은 몇일까? 풀강은 아마 9일 것 같다 왠지.
なるべく。
한번 써볼까? 몇 개인지?
顕現せよ。我であり我でないもの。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촐싹 맞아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어쨌든 강화를 했으니까 세이브 한번 더 하고. 최장. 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러드 스테인이라고 하는 스팀 신작 게임인데 제목에 써있다시피 악마성 드라큘라를 만들었던, 캐슬배니아를 만들었던 제작팀이 지금은 뿔뿔이 흩어졌는데 그걸 다 모아서 정신적 후속작으로 설정이라든가 막 그런 것들을 잡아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